지난 한 주간 베드로와 동일한 보배로운 믿음, 곧 전인구원의 믿음을 얻음으로 정욕으로 인해 세상에 있게 된 타락을 피하여 하나님의 본성에 동참하는 자, 곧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자가 되셨습니까? 이것은 여러분이 사도가 아니더라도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주님을 자신의 왕과 주인으로 모심으로 여러분이 주님의 종만 되면 능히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은 주님을 자신의 왕과 주인으로 모심으로 주님의 종이 되셨습니까? 왜 여러분이 주님을 자신의 왕과 주인으로 모심으로 주님의 종이 되셔야 하는 것입니까? 첫 번째 이유는 주님이 자신의 피로 여러분을 사셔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여러분으로 하나님 앞에서 왕들과 제사장들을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믿습니까? 요한계시록 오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새 노래를 노래하여 가로되 책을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
아멘. 요한계시록 오 장 십 절을 한글 킹제임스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를 왕들과 제사장들로 삼으셨으니 우리가 땅 위에서 통치하리이다라고 하니라. 아멘. 주님이 자신의 피로 여러분을 사셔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여러분으로 하나님 앞에서 왕들과 제사장들을 삼으셨습니다. 믿습니까? 이 사실을 믿는다면 여러분은 당연히 먼저 주님을 자신의 왕과 주인으로 모심으로 주님의 종이 되셔야 합니다. 그래야 왕들과 제사장들이 될 수 있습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고 죽은 다음에 심판을 받고 영원한 형벌인 지옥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을 주님이 자신의 피로 사셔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앞에서 왕들과 제사장들을 삼은 사실을 아는데 당연히 주님을 우리의 왕과 주인으로 모심으로 주님의 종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실 이렇게 주님을 우리의 왕과 주인으로 모심으로 우리가 주님의 종이 되는 일은 주님의 사랑을 깨닫기 전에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언제 깨닫습니까? 아이들이 부모님의 사랑을 언제 깨닫습니까? 철이 들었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효도를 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도 십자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자신의 구세주로 믿고 영접함으로 구원을 받은 후에 철이 들어야 합니다. 언제 철이 듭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율법에 대하여 죽고 새 마음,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하나가 된 마음을 얻었을 때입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철이 들었다면 주님을 여러분의 왕과 주인으로 모심으로 여러분이 주님의 종이 되셨을 것입니다. 신명기 십오 장 십이 절로 십칠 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네 동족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네게 팔렸다 하자. 만일 육 년을 너를 섬겼거든 제칠 년에 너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것이요.
그를 놓아 자유하게 할 때에는 공수로 가게 하지 말고
네 양무리 중에서와 타작마당에서와 포도주에서 그에게 후히 줄지니 곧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그에게 줄지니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하셨음을 기억하라. 그를 인하여 내가 오늘날 이같이 네게 명하노라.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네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송곳을 취하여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 그리하면 그가 영영이 네 종이 되리라. 네 여종에게도 일례로 할지니라.
아멘. 이스라엘의 동족인 히브리 남자나 히브리 여자가 팔려 종이 되어 주인을 육 년을 섬기면 제칠 년에는 종을 놓아 자유하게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종이 주인과 주인의 집을 사랑함으로 주인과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주인을 향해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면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송곳을 취하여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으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그가 영영이 주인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구원을 얻은 후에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다가 주님이 자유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유를 포기하고 주님을 향해 내가 주님을 떠나지 아니하겠다고 함으로 주님께 영영이 종이 되는 표식을 받았습니까? 이것이 바로 마음의 할례입니다. 왜 그렇게 많은 신자들이 오랜 시간 동안 신앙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새 언약의 성취인 성령 세례, 곧 마음의 할례인 혼의 구원을 받지 못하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주님을 향해 내가 주님을 떠나지 아니하겠다고 하는 고백, 즉 주님을 자신의 왕과 주인으로 모심으로 자신이 주님의 종이 되겠다는 고백이 아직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 꿈과 이상과 목표를 이루기 위해 살기도 바쁜데 무슨 주님을 향해 내가 주님을 떠나지 아니하겠다고 하는 고백, 즉 주님을 자신의 왕과 주인으로 모심으로 자신이 주님의 종이 되겠다는 고백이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이 닳아지고 무너지는 불같은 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연단을 통해 자기 마음으로 살 소망이 끊어지고 자기 마음의 사형 선고를 받아야 더 이상 자기를 의리하지 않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깨달으면 저절로 주님을 향해 내가 주님을 떠나지 아니하겠다고 하는 고백, 즉 주님을 자신의 왕과 주인으로 모심으로 자신이 주님의 종이 되겠다는 고백이 나옵니다. 그러면 주님으로부터 영영이 종이 되는 표식인 새 언약의 성취인 성령 세례, 곧 마음의 할례인 혼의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실제적으로 주님의 종이 됩니다.
여러분의 신앙 여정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깨달은 후 주님을 향해 내가 주님을 떠나지 아니하겠다고 하는 고백, 즉 주님을 자신의 왕과 주인으로 모심으로 자신이 주님의 종이 되겠다는 고백을 해 보셨습니까? 그리고 나서 도저히 순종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자기의 뜻과 생각과 감정을 포기하기 위해 피눈물을 흘리는 해산의 수고를 하며 단 한 번이라도 도저히 순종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해달라고 울부짖은 경험이 있습니까? 그랬다면 벌써 주님으로부터 영영이 종이 되는 표식인 새 언약의 성취인 성령세례, 곧 마음의 할례인 혼의 구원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실제적으로 주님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종이 된다는 것은 주님의 모든 말씀에 종이 되어 순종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 충만을 받아 전인 구원이 이루어지면 주님의 모든 말씀에 종이 되어 순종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모든 말씀에 대한 사랑을 깨달았기에 주님의 모든 말씀을 향해 내가 주님을 떠나지 아니하겠다고 하는 고백, 즉 주님을 자신의 왕과 주인으로 모심으로 자신이 주님의 종이 되겠다는 고백을 하고 순종하기 때문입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속여 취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주님께는 종이 되셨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순종할 것입니다. 문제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속여 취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주님께 종이 되지 않기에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속여 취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주님께 왜 종이 되지 않으므로 순종하지 않는 것입니까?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속여 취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주님의 사랑을 아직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속여 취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주님이 여러분의 살인하고 간음하고 도둑질하고 거짓 증거하고 속여 취하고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죄 때문에 이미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죄사함과 의롭다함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는 영이 되신 후에 여러분 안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속여 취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으로 들어와 하나가 된 사실을 믿습니까? 그러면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속여 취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주님을 사랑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향해 내가 주님을 떠나지 아니하겠다고 하는 고백, 즉 이 말씀을 자신의 왕과 주인으로 모심으로 자신이 주님의 종이 되겠다는 고백을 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동일한 보배로운 믿음, 곧 전인구원의 믿음을 얻은 여러분은 주님의 모든 말씀에 대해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내가 주님을 떠나지 아니하겠다고 하는 고백, 즉 주님의 모든 말씀을 자신의 왕과 주인으로 모심으로 자신이 주님의 종이 되겠다는 고백을 하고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금 전인구원의 믿음이 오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이와 같은 깨달음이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예전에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면 여러분이 피했단 말이에요. 왜요? 순종을 못하니까는요. 아담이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자기가 벗었으므로 두려워 숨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말씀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숨어요. 왜? 순종이 안 되니까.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돼요. 그러니까 단에서 항상 기뻐하라 그러면 싫은 거예요. 왜요? 그 말씀은 안 되니까는. 그러니까 듣기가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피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아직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라는 걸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사랑을 깨닫지 못했던 거예요. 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합니까? 너 항상 기뻐하지 않는 죄 때문에 내가 죽었어. 내가 그 죄를 이겼기 때문에 부활승천하고 만왕의 왕이 되고 생명 주는 영이 돼가지고 네 안에 들어왔어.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으로. 그러니까 너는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과 이미 하나가 됐어. 이걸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얼마나 기쁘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이 여러분이 기뻐요. 그러니까 뭐예요? 여러분을 스스로 종이 되는 거예요. 그 말씀 앞에. 내가 이 말씀을 평생 내 안에 내가 왕으로 모시겠습니다. 난 무조건 순종하겠습니다. 이게 저절로 나오는 것이란 말이에요. 왜? 사랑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 많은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런 말씀 앞에서는 도망간단 말이에요. 왜? 자유니까. 하나님이 육 년 동안만 종으로 부리다가 칠 년 때 자유함 주거든요. 그러니까 아유 나 이 말씀 아무리 순종하려 해도 안 되니까는 난 이제 포기했어요. 그리고 그냥 자유롭게 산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은 안 해요. 그 자유를 포기하고 도리어 뭐예요? 나는 이 말씀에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건 깨달은 사람이에요. 주님의 사랑을 깨달은, 그러니까 모든 한 말씀 한 말씀에 대해서 이 사랑을 깨닫는 것이에요. 아, 범사에 감사라는 말씀이 내 범사에 감사하지 않는 내 죄 때문에 이미 죽은 말씀이구나. 이 죄를 이겼기 때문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시고 생명 주는 영이 되셔서 이미 내 거듭난 영과 혼과 몸 안에 범사에 감사라는 말씀으로 들어와 하나가 됐구나. 그랬더니 이 말씀이 뭐예요? 너무나 사랑스러운 거예요. 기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말씀 앞에 내가 스스로 종으로 드린단 말이에요. 이제 당신의 이 말씀 앞에 난 무조건 종입니다. 순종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뭐예요? 순종이 돼버리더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이와 같은 관계로 바꾸셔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말씀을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목숨까지 잃어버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자신의 왕과 주인으로 모심으로 주님의 종이 되셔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주님을 자신의 왕과 주인으로 모심으로 주님의 종이 되어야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하나님의 완전한 아들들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도 낱낱의 모든 말씀을 자신의 왕과 주인으로 모심으로 낱낱의 모든 말씀에 종이 되지 않는다면 절대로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하나님의 완전한 아들들이 될 수 없습니다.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승천하심을 통해 생명을 주시는 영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곧 모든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낱낱의 모든 말씀을 자신의 왕과 주인으로 모심으로 낱낱의 모든 말씀에 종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베드로와 동일한 보배로운 믿음, 곧 전인구원의 믿음을 얻기 전에는 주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여 낱낱의 모든 말씀을 자신의 왕과 주인으로 모시지 못하기 때문에 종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베드로와 동일한 보배로운 믿음, 곧 전인구원의 믿음을 얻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여러분, 보배로운 믿음을 다 가지고 계십니까? 전인구원의 믿음을 다 얻으셨습니까? 그럼 이 믿음을 가지는 사람들은 모든 말씀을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왜? 모든 말씀이 주님이라는 걸 안단 말이에요. 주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생명 주는 영이 돼서 내 안에 들어오신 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주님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의식만 하면 여러분이 부담 가질 말씀이 어디 있어요? 다 사랑스러워야죠. 아유, 내가 오른뺨 맞으면 왼뺨 돌리라는 안 되는데요. 억지로 오리 가지면 심리 가주라는 말씀은 순종을 못 해가지고요. 난 이 말씀은 아주 좀 꺼려합니다. 누가 너를 핍박하는 자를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는 말씀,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빌라는 말씀은 도저히 어렵습니다. 깨닫지를 못해서 그래요. 이 말씀이 이미 여러분의 죄 때문에 죽은 말씀이잖아요. 그리고 부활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의롭담 주시고, 그리고 생명 주는 영이 돼서 들어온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어렸을 동안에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은 너희 힘으로는 항상 기뻐할 수 없어. 그러니까 예수 믿어야 돼, 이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성장한 다음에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은 뭐예요? 너 그 기뻐하지 않는 죄 때문에 이미 죽었잖아. 그제 이거기 때문에 부활 승천하고 만왕의 왕이 되고 생명 주는 영이 돼서 이미 네 안에 들어온 말씀이야. 그러니까 항상 기뻐해. 얼마나 쉽냔 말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 아, 사람이 어떻게 염려하지 않아? 이건 어렸을 때 생각이고, 여러분이 장성한 자가 되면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을 들으면 맞아, 내 염려하는 죄 때문에 이미 죽었지. 주님이 이 죄를 이겼기 때문에 부활 승천하시고 생명 주는 영이 돼서 내 안에 이미 들어왔지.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으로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과 내가 이미 하나지, 이게 믿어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만 들으면 너무 기쁜 거예요. 왜? 그 말씀이 나랑 하나라는 걸 아니까는요. 그러니까 순종하는 게 너무 쉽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순종하지 못하는 말씀이 없어야 돼요. 이건 믿지 않는 증거죠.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한 거 믿지 않는 거예요. 아니, 난 믿는데요. 그 말씀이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통과한 걸 믿지 않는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른뺨 맞으면 왼뺨 돌리라는 말씀이 이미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통과한 말씀이고 여러분 안에 들어온 말씀이라는 이 지각만 바뀌면 되는 거예요. 제가 이거 갖는데 한 이십사 년이 걸린 거예요. 이 믿음이 주어지는데 거듭나가지고 이십사 년이 걸렸단 말이에요. 그럼 그동안은 뭐예요? 몰랐죠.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여러분들은 이런 말씀을 들으면 맞구나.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어렸을 동안에 내가 순종하고 나는 할 수 없다는 걸 깨달으라고 주신 말씀이고, 그래서 의무는 죽이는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죽여야 돼요. 왜? 하나님은 죽은 자만 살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해야지 안 되는 나를 발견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계속 노력만 한 거예요. 될 때까지. 그러니까 포기한 거예요. 하나님 안 돼요. 그럴 때 네 마음으로는 안 돼. 내 마음 넣어줄게 하고 주님 마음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마음으로는 뭐예요? 이제는 다 이루신 게 보이잖아요. 모든 말씀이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통과하고 내 안에 들어온 말씀이라는 게 믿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순종하는 게 쉽다는 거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속히 베드로와 동일한 보배로운 믿음, 곧 전인구원의 믿음을 얻음으로 정욕으로 인해 세상에 있게 된 타락을 피하여 하나님의 본성에 동참하는 자, 곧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을 한글 킹제임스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뿐만 아니라 너희가 더욱 전심전력하여 너희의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아멘. 여러분은 베드로와 동일한 보배로운 믿음, 곧 전인구원의 믿음을 얻었습니까? 그렇다면 더욱 전심전력하여 곧 온 마음과 온 힘을 다하여 여러분의 믿음의 덕을 더해야 합니다. 덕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마땅히 드러내야 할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모습과 생활, 곧 도덕적 탁월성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덕을 말하는 것으로 여러분이 베드로와 동일한 보배로운 믿음, 곧 전인구원의 믿음을 얻어 풍성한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동일한 보배로운 믿음, 곧 전인구원의 믿음을 얻은 후에 덕을 더하고 계십니까? 덕을 더하는 것이 바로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것입니다. 이 새 생명은 높은 도덕적 기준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만 하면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모습과 생활, 곧 도덕적 탁월성인 덕이 마땅히 나타나는 것입니다. 염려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미워하지 않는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모습과 생활, 곧 도덕적 탁월성인 덕이 마땅히 나타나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전인구원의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이제는 뭐예요? 믿음의 덕만 더하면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미 전인구원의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덕만 쌓으면 되는 것이, 이 덕이 뭐예요? 하나님의 생명이 나타나는 것이란 말이에요. 곧 여러분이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용서하라는 말씀을 순종하고 있는 것이 뭐예요? 지금 덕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음 다음에 뭐예요? 전인구원 받은 다음에 당연히 덕으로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덕을 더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덕을 지금 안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전인구원 받았다고 하면서. 그리고 염려를 해요. 그리고 불평을 해요. 짜증을 내요. 판단하고 정죄를 해요.
이게 전인구원의 믿음을 가지는 사람이 뭐예요? 덕을 더해야 되잖아요. 이제는 새 생명으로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덕을 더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덕을 많이 더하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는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모습과 생활, 곧 도덕적 탁월성인 덕이 마땅히 나타나고 계십니까? 당연히 나타나야죠. 이제는요. 여러분이 믿음을 가졌으니까, 전인구원의 믿음을 가졌으니까 덕만 더하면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새 생명이 그냥 여러분을 통해 나타나게 하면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어떻게 해요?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에요. 지금껏 배웠던 모든 말씀으로 그냥 하루 동안 살아버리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덕을 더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베드로와 동일한 보배로운 믿음, 곧 전인구원의 믿음을 얻어 풍성한 생명을 가졌다면 마땅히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모습과 생활, 곧 도덕적 탁월성인 덕을 나타나기 위해 전심전력을 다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노력입니다. 그래서 덕의 지식이 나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노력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새 생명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마치 휘발유를 가득 채운 자동차가 싱싱 달리기 위해서는 수많은 길이 있어야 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여러분은 새 생명에 대한 지식, 곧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 사실에 대한 지식을 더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기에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통과하여 생명을 주시는 영이 되어 여러분 안에 들어와 하나가 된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기에 한 말씀 한 말씀을 배우고 배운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이는 것이 지식을 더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지식을 통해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모습과 생활, 곧 도덕적 탁월성인 덕이 더 많이 나타납니다. 베드로와 동일한 보배로운 믿음, 곧 전인구원의 믿음을 얻어 풍성한 생명을 얻은 시온의 성도님들은 오늘 선포된 말씀을 통해 더욱 전심전력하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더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이 더욱 힘써야 할 것이 무엇인가? 이게 전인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베드로 후서를 통하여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새 생명으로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새 생명이 뭔지를 알아야 또 될 거 아니에요. 새 생명으로 살기 위해서는 지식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아, 이해하라는 이 지식, 그러니까 이해가 돼버리잖아요. 용서하라는 지식, 용서가 돼버리잖아요. 오른뺨 맞으면 왼뺨 돌리라는 지식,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믿음의 덕을 더하고 덕의 지식을 더하는 거예요. 이제 여지껏 배웠던 모든 이 지식을 통해 덕이 나타나기 시작할 거예요. 하나님 매일매일 이 새 생명이 우리의 이 지식을 통하여 나타나길 원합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